오늘의 산스크리트 한마디는 산스크리트. 안녕하세요, 혼요기 여러분. 산스크리트 하면 어떤 단어들이 연상되나요? 요가, 힌두교, 인도, 고어, 죽은 언어. 산스크리트를 탐구하기 전에 제 머리에 떠오른 단어들인데요. 사어라는 것 하나만 빼면 나머지는 모두 연관이 있어요. 산스크리트의 어원은 산스크르탐이라는 형용사에서 찾을 수 있는데 완벽하게 만든, 세련되게 만든, 신성한 이런 의미의 형용사에서 유추해서 절대 확실한 규칙에 의해 만들어진 언어로 일반인들이 생활에서 사용하는 언어와 구별해서 완벽한 언어, 신들의 언어라고 해요. 산스크리트는 그 자체가 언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산스크리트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산스크리트라고 하죠. 영어를 English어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요. 산스크리트는 모든 인도 유럽 어족의 어머니라고 불리는데요. 인도 유럽 어족에는 인도 이란 어족과 거의 모든 유럽 언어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산스크리트가 사용된 시기를 보면 기원전 이천삼백 년에서 기원전 육백 년 사이라고 하니까 고대 언어가 맞죠? 고대 인도에서 사용된 언어이다 보니 힌두교의 철학과 제례가 산스크리트로 전승되었고 힌두교의 기원을 두는 불교, 시크교, 자이나교의 철학 또한 산스크리트로 이어져 왔다고 해요. 그런데 그보다 저의 관심을 끈 건 인도의 카스트 제도에서 가장 윗계급인 브라만들의 링구아 프랑카였다는 건데요. 링구아 프랑카란 모국어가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공통으로 사용하는 언어를 뜻한다고 해요. 즉, 우리나라 사람과 음, 이태리인이 만나서 영어로 의사소통이 된다고 하면 이때 영어가 바로 링구아 프랑카가 되는 거죠. 고대 인도에서는 여러 부족들이 각자 다른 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학자들 사이에서는 산스크리트가 공용어로 사용되었던 모양이에요. 지난번 산스크리트 한마디 요가 편에서 말씀드린 리그베다라는 문헌이 기원전 천오백 년경부터 쓰여져서 전승되어 오고 있는데요. 그 안에는 시, 연극, 과학, 기술, 철학 등등이 총망라되어 있어서 인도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 역사의 중요한 연구 자료로 평가받고 있다고 해요. 바로 그 리그베다에 요가도 있죠. 문헌으로만 그 역사가 삼천오백 년이니까 요가는 정말 역사가 길죠. 그런데 산스크리트는 언어이지 한국어와 한글처럼 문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인도의 여러 부족들의 문자로 쓰여져서 전승되어 왔다고 해요. 그래서 리그베다를 찾으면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문자들로 적힌 문헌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처음에 산스크리트가 죽은 언어는 아니라고 했는데요. 현재 인도의 네 개 마을은 산스크리트를 일상 용어로 쓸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영어 이외의 제이 국어로 가르치고 있다고 해요. 인도 전체로 보면 문학, 영화, 테크놀로지 등 각 분야에서 점점 더 사용도가 높아지는 추세라고 하고요. 영국, 미국에는 유수 대학의 전공 과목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혼요기의 산스크리트 한마디뿐 아니라 앞으로 요가 철학을 탐구해 나가면 우리 혼요기들도 산스크리트 실력이 하나둘 쌓여가겠죠?